11번 문제입니다. 기역, 니은이 모두 일어나는 단어를 찾으라고 했는데요. 자, 음운의 변동에는, 변동이라는 것은 어떤 음운이 특정한 환경에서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지금 음운의 변동이라고 하는데요. 그 유형이 네 가지가 있대요. 교체라는 것은 특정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게 교체고, 탈락이라는 것은 없어지는 거고요. 하나가 두 개의 음운이 하나로 합쳐지면 축약. 예를 들어 키읔 같은 경우는 기역과 히읗이 합쳐져서 되는데 두 개의 소리값이 다 남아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없던 음운이 새로 생겨나는 거니까 첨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물어본 거는 교체 현상과 그 다음에 축약 현상이 다 일어난 걸 찾는 거잖아요. 두 가지가. 음운의 변동 문제가 나오면 두 개를 지우시면 돼요. 똑같은 부분을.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붙이다가 있다면, 자, 먼저 디귿과 히읗이 만나서 뭐가 되는 거야? 티읕으로 먼저 바뀌겠죠? 이 현상이 바로 뭡니까? 축약이겠죠? 자, 그리고 티읕은 다시 뭘 만나가지고요? 이 모음을 만나게 되면 티읕이 다시 뭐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치읓으로 바뀌게 되니까. 결국 여기서 구개음화가 일어나면서 지금 뭐가? 교체가 또 한 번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하나만 더 보고 갑시다. 자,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동일한 걸 지우시면 빨라요. 자, 예를 들어서 미가지가 있으면 여기서 자, 미 지우시고, 자, 다까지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까지 지우시면, 자, 여기에는 지금 음가가 이렇게 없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바뀐 게 뭐로 바뀐 거예요? 디귿이 결국 이렇게 지읒으로 바뀌었죠? 맞나요? 자, 그럼 얘는 뭐만 일어난 거예요? 교체만 일어난 거죠. 디귿이 지읒이라는 음운으로 바뀌었으니까. 자, 그래서 이건 국외 음화이면서 이러면 교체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교체. 자, 그래서 이게 헷갈리시면 동일한 음운을 지워라. 그리고 남는 걸 가지고 찾으시면 좀 빠를 겁니다, 지금. 자, 솜이불도 똑같이 하면 이것도 쉽네요. 솜 지우시고, 자, 이, 이 지웠고, 자, 불, 불 전체를 다 지웠습니다. 자, 여기는 음가 없는 이응이니까 얘를 지워버리면, 자, 결국 왼쪽에는 더 이상 지울 게 없어요. 그런데 지금 뭐가 남아있어요? 자, 발음이 하면서 저기 없었던 니은음이 하나가 더 생겨났죠? 얘는 뭐가 된 겁니까, 그러면? 첨가에 해당이 되는 거죠. 첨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찾으시면, 자, 1번이 지금 두 가지, 지금 교체와 축약이 다 일어나는 걸 이렇게 찾을 수 있었을 겁니다. 네, 답은 그래서 자, 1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자, 12, 13번 문제는, 자, 이 문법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 내기 되게 쉬운 문제, 저기 아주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에 따라 이것을 혼문장과 그 다음에 겹문장으로 나누게 되는데, 자, 혼문장이라는 것은 자, 주술관계가 몇 번 나온다고요? 자, 한 번 나오면 이건 혼문장이 되는 거고요. 자, 겹문장이라는 것은 주술관계가 몇 번? 두 번 이상이 나오게 되면 이것을 우리는 겹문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다시 겹문장은 문장 짜임에 따라 다시 이걸 안은 문장과 이어진 문장의 형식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자, 먼저 <clears throat> 자, 여기 있는 자, 안긴 문장의 형식, 그 다음에 이것을 문장을 포함하고 있을 때 이것을 안은 문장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안긴 문장의 형식은 여기서 자, 번호를 제가 매겨놨습니다. 자, 보면 일부러 지금 S1, 자, 주어 1, 그 다음에 V1은 서술어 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번호를 매기시면 이게 좀 빠르게 보일 텐데요. 자, 빨간 주어와 빨간 서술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 또 하나의 초록색의 주어와 서술어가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이것은 초록색은 결국 큰 주어와 서술어에 안겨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이게 S1, V1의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고, 자, 여기 입장에서는 결국 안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자, 초록색의 문장의 입장에서는 안긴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자, 안긴 문장의 종류에는 크게 몇 가지가 있냐? <clears throat> 자, 여기 명사절부터 해갖고 인용절까지 5가지 유형이 있답니다. 자, 먼저 명사절. 자, 명사절은 우리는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이것처럼 자, 밑줄 친 부분과 같이 절 전체가 명사처럼 쓰이는 것으로 자, 기 요게 붙었네요. 자, 그래서 자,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부사어 등의 역할로 쓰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oughs> 자, 명사절이 오는 경우는요, 기가 오는 경우도 있고, 자, 이렇게 음 또는 이렇게 미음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음 또는 기가 붙어가지고 명사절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관형절이 있네요. 관형절은 절 전체가 관형어의 기능을 하는데요. 아이들이 들어오는 소리를 들었다 할 때, 자, 여기 있는 이 들어오는이 꾸며주는 게 뭐예요? 그 뒤에 있는 이렇게 소리라는 체언을 꾸며주죠. 자, 그렇다면 이때 붙어있는 요 기가 보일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 말고 자, 은이나 관형사 은, 자, 여기 있는 는 또는 을, 던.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관형사형 어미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붙어갖고 뒤에는 체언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 얘는 관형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하늘이 눈이 부시도록 푸르다 했는데, 자, 여기는 눈이 시리도록 이것이 꾸며주는 말은 뒤에 있는 푸르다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죠. 자, 서술어이면서 바로 이것은 용언입니다. 용언을 꾸며주면 뭐라고 그랬어요? 이걸 부사라고 하는 거죠. 부사어. 자, 그래서 여기는 부사어의 기능을 하는 이걸 부사절을 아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대체적으로 이것은 부사어는 서술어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술절은 나는 국어가 좋아처럼, 자, 볼까요? 이것은 자, 번호를 좀 매길게요. 자, 서술어 좋아가 있어요. V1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아이고, 이렇게 나는 국어가 좋아할 때 V1, S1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런데 뒷부분에 뭐가 하나 남아버렸어요? S2가 하나 남아버렸죠? 주어가 하나 남아버렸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서술어는 어느 거? 이 뒤에 있는 전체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이 녀석이 바로 이렇게 두 번째 서술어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국어가 좋아라는 여기 있는 요 하나의 요 주어 서술어는 결국 나는이라는 주어의 서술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인용절을 아는 문장이 있는데요. 자, 인용절은요. 담당자가 서류는 내일까지 제출하세요 라고 말했대요. 자, 그렇다면 여기 따옴표로 이렇게 묶여있는 요것은 지금 담당자의 말을 그대로 갖다 인용을 했죠. 직접 인용절이 되는데, 자, 이때 붙어있는 이 큰 따옴표에다가 뭐를 붙여가지고요. 뒷부분에다가 라고를 붙이게 됩니다. 라고 이걸 붙여가지고 직접 인용격 조사라고 하는데 이걸 보태갖고 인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 인용인 경우는 뭘 붙이고요? 자, 고만 붙이게 되고요. 직접 인용일 때는 라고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뭐야? 우리가 아는 문장의 종류 5가지입니다. 뭐뭐 있다고요? 자, 먼저 명사절, 그 다음에 관형절, 자, 부사절, 그 다음에 서술절, 인용절까지 5개의 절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시면 요번엔 이어진 문장의 형식인데요. 자, 다시 위로 좀 올라갑니다. 안긴 문장 내지 않은 문장은 큰 주어와 서술어 안에 작은 주어와 서술어가 안겨져 있는 형태라고 했죠. 자, 그런데 이어진 문장의 형식은 어떻게 오냐면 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S2V2, S1V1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이것은 옆으로 나란히 있네요. 주어 서술어의 관계가 옆으로 나란하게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번호는 지금 제가 일부러 뒤부터 서술어로부터 계산을 하기 때문에 뒤부터 S1, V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2, V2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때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지는데, 자, 여기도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떻게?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그 다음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자, 두 가지 형태로 나누게 되는데요. 자, 이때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자, 뭐뭐하고 이거의 형태인 나열, 그 다음 뭐뭐하지만 이런 것을 여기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걸 대조라고 합니다. 자, 여기 뭐뭐하고 요 형식, 그 다음 뭐뭐하지만, 자, 대조. 자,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에서 아서나 어서가 결합하고, 자, 이건 그 또는 뭐뭐하면 뭐뭐하러 이것처럼 각각 여기서 끊어가지고요. 아서 어서를 우리는 원인, 자, 그 다음에 제 옆에 뭐뭐하면 조건, 그 다음에 뭐뭐하러 목적, 각각에 해당되는 자, 종속적으로 의미 관계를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정리됐고요. 자, 본문 들어갈까요? 아니, 문제 들어가 볼까요? 12번에 갑니다. 자, 다음을 탐구했는데 이 중에 적절하지 않은 거래요. 자, 기억에 가시면, 자, 오랫동안 여행을 떠났던 친구 할 때, 자, 여기 은는 을 던에 뭘 붙였어요? 자, 던을 붙여갖고 뒤에 있는 친구, 채원을 꾸몄죠? 자, 그러면 명사를 꾸몄으니까 얘는 관형어의 역할을 하는 절이겠네요. 자, 그럼 관형절을 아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이 돌아왔음. 자, 오다에다가 여기 음을 붙였죠? 음이나 기 붙이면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명사절을 아는 문장의 형식이 왔습니다. 자, 디귿은 곧장 나를 만나러 오겠다고. 자, 이 고를 붙여버렸네요. 자, 이것은 지금 따옴표가 없이 여기 있는 간접 인용격 조사문 붙였으니까, 자, 이것은 인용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분 좋게는 뒤에는 약속해서라니까 약속하다라는 동사죠. 자, 약속이란 명사에다 하다를 붙여가지고 얘를 지금 동사를 만들었단 말이야. 자, 그렇다면 이것이 지금 기분이 좋다가 약속을 하다라는 서술어를 꾸며주니까, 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부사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마음이 설렜다는데, 자, 이건 번호로 좀 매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렜다 V1. 자, 무엇이 설렌 거야? 나는 설렌 거야? 마음이 설렌 거야? 이거는 앞에 있는 마음이 설렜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나는이란 주어가 하나가 더 남아버렸어요. S2로 갑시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서술어가 안 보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이 뒤에 있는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것이 바로 V2가 되는 거니까. 자, 얘는 뭐? 바로 서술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부분은 결국 여기서는 자, 서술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좀 써주세요.
자, 요 정도까지 하면 지금 아는 문장의 종류는 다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자, 답은 2번인 것 같습니다. 니은을 보시면 자신이 돌아왔음을 알렸다 그랬는데, 자, 요 작품의 여기 끝부분에다가 지금 뭘 붙였냐면 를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붙어 있어요. 그렇다면 자, 앞에 있는 자신이 돌아왔다는 명사절이 뒤에 있는 알리다라는 뭘 꾸며줘요? 서술어를 꾸며주는 거죠. 아까 서술어 꾸며주면 뭐라고 그랬어요? 부사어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목적, 여기 아니, 자, 맞긴 했는데, 자, 돌아왔음을이니까, 자, 을이라는 뭐가 붙었기 때문에, 목적격 조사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자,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긴 하지만 여기서 하는 역할은 뭐다? 을이라는 목적격 조사를 붙여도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 13번에 가시면, 자, 이어진 문장인데, 자, 이어진 문장의 종류에는 지금 어떻게? 자, 아까 세 가지 유형, 종속, 여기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있었고요. 그걸 다시 세부적으로 나눠놨는데, 자, 아래 맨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자, 이것도 지금 주어 서술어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자, 놀랐다라는 것, 자, 누가 놀란 거야? 사람들이 놀랐으니까 S1 V1으로 할 수 있겠죠? 각각. 그런데, 자, 여기 열리다라는 또 하나의 뭐가 보입니까? 자, 이 부분에 동사가 하나 더 있어요. 그럼 얘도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뒤에 문이 열린 거니까, 자, 주어 서술어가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얘를 뭐로 연결을 했어요? 여기다 어서라는 거, 열리어서, 어서가 보이네요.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란 이유가 뭐야? 문이 갑자기 열리니까 놀랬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면서 앞에 문이 열린 게 원인이 됐고 뒤에 거기에 따른 사람이 놀랐다는 결과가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면서 자, 원인, 의미는 원인 관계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14번에 가시면 자, 이 중에 적절치 않은 겁니다. 자, 동사는 동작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단어고요. 자, 형용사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 동사와 형용사는 활용하는 양상이 다른데, 자, 일반적으로 동사 어간에는 뭘 붙인다고요? 자, 첫 번째, 자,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자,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니은이나 는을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니은 또는 는을 붙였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재 시제 관형사형 어미 뭘 붙인다? 자, 관형사형 어미 같은 경우는 자, 는을 붙이게 되네요. 는, 먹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명령형 어미 세 번째는 바로 뭐 명령형 어미. 자, 아라나 어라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라, 어라를 붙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의 경우 지금 뭐 청유형 어미, 뭐뭐 하자 이걸 붙일 수 있어요. 먹자 이렇게. 자, 하지만 형용사 같은 경우는 자, 아까 1, 2, 3, 4번 있죠? 이걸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갖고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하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자, 밑으로 내려갔는데 자, 니은에 보니까 지금 박는다 할 때 뭐가 붙을 수가 있었나요? 박다라는 형용사인데 여기 는을 붙였는데 이거는 되네요. 자, 이것은 지금 동작을 나타내는 자, 이런 어떤 상태 동사인 경우는 자, 박는다. 날이 어떻게 되는 거야? 해가 뜨면서 점점 점점 밝아지는 이런 동작 어떤 상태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죠. 이런 경우는 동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분명히 자, 어느 부분에 여기 아까 지금 우리가 뭐라고 했었냐면 자, 여기서 여기는 는이 있었죠. 자, 분명히 는이라는 걸 어디서만 쓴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는 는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로 묶어 놓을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분명히 동사에서 현재 시제 선언한 어미로 쓸 수 있다고 했었잖아. 자, 보니까 여기도 똑같이 지금 박는다 할 때 박다에다 는을 붙였는데 얘는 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아, 현재 시제 선언한 어미가 붙을 수 있었으니까 이거는 아, 동사가 이렇게 전형이 됐구나. 이렇게 보면 맞는 거죠. 박다는 형용사입니다. 하지만 박는다와 같이 어떤 상태나 이런 상태의 변화를 나타낼 때 동사 형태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게 동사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다음 2번에 보시면 얘는 대상의 상태를 나타내므로 상태의 어떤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얘는 형용사가 아니라 동사로 보셔야 됩니다. 자, 15번에 갈게요. 자, 우리가 지금 다의어라는 걸 지금 여기 배우게 되는데, 자, 다의어는 자, 어떤 두 가지 이상의 뜻을 가진 단어를 우리는 다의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자, 많을 다자를 쓰게 되는데, 다의어는 단어가 원래 뜻하는 중심적 의미와 중심적 의미에서 파생이 된 주변적 의미를 갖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날아가는 새를 보다 할 때 이 보다는, 자, 이때 보다는 자, 여기 눈으로 대상의 존재 형태를 알다라는 중심적 의미로 사용돼요. 그러나 의사가 환자를 보다 할 때 보다는 뭐야? 자, 진찰이란 의미로 바뀌어서 쓰였죠? 자, 이런 것을 우리는 주변적 의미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작품 여기서 기역, 중심적 의미는 기역에, 그 다음 주변적 의미는 니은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거 옳은 걸 찾으랍니다. 자, 이 선택지 1번에 보시면, 자, 창문을 열다, 이것은 오픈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그 활짝 여는 거니까 이 위에 구체적인 동작이면 이게 바로 중심적 의미가 돼요. 자, 이것은 여기서 중심적 의미로 쓰였다는 거.
자, 거기에 비해서 회의를 열다는 것은 회의를 개최하다 이 정도 의미니까 이건 뭐 회의를 장을 뭐 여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오픈의 의미는 없고 이건 그냥 개최, 회의를 갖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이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뭐가 된다? 예, 이건 주변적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답은 1번인 것 같고요. 자, 남은 2번만 하나 더 볼게요. 마음을 굳게 먹다 할 때 이것은 우리가 먹다는 음식이나 이런 걸 섭취하다의 의미일 때죠. 자, 그래서 앞, 여기 있는 뒤에 국을 매워서 많이 먹지 못하다 할 때 이것이 외려 중심적 의미가 되는 거고, 어떤 마음속에 어떤 굳게 어떤 생각을 품다 또는 굳게 다짐하다 이럴 때는 바로 주변적 의미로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답은 그래서 1번 이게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문법 먼저 정리 마치겠습니다.